안녕하세요. 우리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함께 흥미로운 뉴스를 탐험해봅시다. 채널 구독하고 알림을 켜두시면 최신 업데이트를 놓치지 않습니다. 이제 오늘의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야구팬 여러분. 오늘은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와 피츠버그 파이어리츠의 흥미진진한 경기, 특히 김하성 선수의 눈부신 활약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양팀의 투타 대결뿐만 아니라 한국인 선수의 메이저리그 적응기를 보여주는 좋은 사례였습니다. 먼저 이번 경기의 배경에 대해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샌디에이고 파드리스는 최근 몇 년간 꾸준히 팀을 보강하며 강팀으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특히 타티스 주니어, 마차도 등 스타 선수들의 활약으로 주목받고 있죠. 반면 피츠버그 파이어리츠는 재건 중인 팀으로 젊은 선수들의 성장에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김하성 선수의 역할은 매우 중요합니다. 그는 지난해 메이저리그 데뷔 후 꾸준히 성장하며 샌디에이고의 핵심 선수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특히 수비력과 주루 능력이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 경기는 예상대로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양팀 선발 투수들의 호투가 돋보였는데요. 샌디에이고의 선발 투수는 안정적인 제구력을 바탕으로 초반부터 상대 타선을 효과적으로 제어했습니다. 피츠버그 역시 선발 투수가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득점을 허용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가운데 3회 말 김하성 선수의 첫 타석이 찾아왔습니다. 그의 타석은 0에서 0 균형을 깨뜨릴 중요한 기회였죠. 김하성 선수는 침착하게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첫 투구는 볼 판정을 받았고 이어진 두 번째 공은 파울로 빠졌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의 불리한 카운트에서 김하성은 집중력을 발휘했습니다. 세 번째 공, 바깥쪽 낮은 직구를 정확하게 공략해 우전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이 안타는 단순한 1루타 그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팀의 첫 안타이자 득점 찬스를 만드는 중요한 순간이었죠. 김하성 선수의 빠른 주루로 2루까지 진루하며 득점권 찬스를 만들어냈습니다. 김하성의 안타 이후에도 경기는 여전히 팽팽했습니다. 양팀 투수진의 호투가 계속되면서 4회, 5회를 거치는 동안에도 득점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시간 동안 김하성 선수는 수비에서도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5회 초 어려운 땅볼 처리를 깔끔하게 해내며 팀 수비에 기여했습니다. 6회 말 다시 김하성의 타석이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도 그는 침착함을 잃지 않았습니다. 첫 두 개의 공을 지켜본 후 투볼 노 스트라이크에 유리한 볼카운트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공, 한가운데로 들어온 체인지업을 정확하게 공략해 중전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로써 김하성은 이날 경기 4타수 2안타의 멀티히트를 기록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6회까지 팀의 안타 5개 중 2개를 혼자 책임지며 팀 타선의 중심 역할을 해냈습니다.
김하성의 두 번째 안타 이후 팀은 득점 기회를 맞이했습니다. 후속 타자의 땅볼로 김하성은 2루로 진루했고 이어진 타자의 안타로 3루까지 진출했습니다. 아쉽게도 득점으로 연결되지는 않았지만 김하성의 안타와 주루가 팀에 큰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7회부터 경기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했습니다. 양팀 모두 불펜 투수들이 등판하면서 경기의 흐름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샌디에이고는 불펜진의 호투로 실점을 막아냈고 8회 초 마침내 선취점을 올리는데 성공했습니다. 김하성 선수는 8회 말 세 번째 타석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비록 안타로 연결되지는 않았지만 7구까지 가는 몸싸움 끝에 볼넷을 얻어내며 출루에 성공했습니다. 이는 투수의 투구수를 늘리고 팀의 득점 기회를 이어가는 중요한 역할이었습니다. 9회 경기는 치열한 접전 끝에 샌디에이고의 1에서 0 승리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비록 김하성의 네 번째 타석에서 안타가 나오지 않았지만 그의 전반적인 활약이 팀 승리의 원동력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날 김하성 선수는 4타수 2안타 1볼넷의 뛰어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0.500의 출루율을 기록하며 팀 타선의 중심 역할을 해냈죠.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김하성은 다양한 구종에 대응하는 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첫 안타는 직구, 두 번째 안타는 체인지업을 공략해냈죠. 이는 그의 타격 능력이 꾸준히 향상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안타 이후에 빠른 주루로 추가 진루를 성공시키는 등 주루 능력도 돋보였습니다. 이는 팀의 득점 기회를 늘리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비록 이날 특별한 수비 장면은 없었지만 평소에 안정적인 수비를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5회의 어려운 땅볼 처리는 그의 수비 능력을 잘 보여주는 장면이었습니다. 김하성은 볼카운트를 잘 활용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8회의 볼넷은 투수와의 심리전에서 승리한 결과였습니다. 김하성 선수의 이날 활약은 그의 팀 내 위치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그는 단순히 수비력이 좋은 내야수가 아니라 타석에서도 충분히 위협적인 선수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특히 1번 타자로서의 역할을 완벽하게 수행하고 있다고 볼 수 있죠. 샌디에이고 팀의 입장에서 김하성의 성장은 매우 고무적입니다. 그의 활약으로 인해 타순의 다양성이 높아지고 팀 전체의 공격력이 향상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의 수비력은 팀의 내야 안정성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를 통해 김하성 선수의 발전 가능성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김하성은 메이저리그 투수들의 다양한 구종에 대한 대응력을 계속해서 높여가고 있습니다. 이는 앞으로의 타격 성적 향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2년차 시즌을 보내고 있는 김하성은 메이저리그에 대한 이해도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는 경기 운영 능력의 향상으로 이어지고 있죠. 꾸준한 활약을 통해 팀 내에서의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이는 더 많은 기회로 이어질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의 페이스를 유지한다면 올스타 선정도 충분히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한국 선수로서는 매우 의미 있는 성과가 될 것입니다. 김하성 선수의 활약은 한국 선수들의 메이저리그 진출 역사에 또 하나의 의미 있는 장을 추가하고 있습니다. 과거 박찬호, 김병현, 추신수 등의 선수들이 개척해온 길을 이어받아 김하성은 새로운 세대의 한국 선수로서 메이저리그에서 성공적으로 자리잡고 있습니다. 특히 내야수로서의 성공은 더욱 의미가 큽니다. 투수나 외야수에 비해 내야수로서 메이저리그에서 주전으로 활약하는 것은 더욱 어려운 도전이기 때문입니다. 김하성의 성공은 앞으로 더 많은 한국 내야수들이 메이저리그에 도전할 수 있는 동기를 부여할 것입니다. 김하성 선수의 활약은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야구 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공식 SNS 채널에서도 김하성의 플레이가 자주 하이라이트로 소개되고 있죠. 이는 한국 야구의 위상을 높이는 동시에 메이저리그의 글로벌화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시아 시장에서 김하성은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의 오타니, 대만의 장웨이인과 함께 아시아 선수들의 메이저리그 활약상을 보여주며 아시아 야구 팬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김하성 선수의 멀티히트 활약과 샌디에이고 vs 피츠버그 경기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흥미로운 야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